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오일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 오늘 한국 금시장에서 관찰된 흐름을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특정한 투자 판단을 권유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동안 나타난 숫자와 분위기, 그리고 그 이면에 있는 사람들의 관심을 기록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먼저 오늘 한국 금 가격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기준 국내 순금 가격은 그램당 약 이십삼만 이천 원에서 이십삼만 삼천 원 사이에서 움직이며 장중 큰 변동 없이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한돈 기준으로 환산하면 약 팔십칠만 원대 초반 수준으로 어제와 비교해 눈에 띄는 급등이나 급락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국제 금시세를 원화로 환산했을 때도 그램당 약 이십삼만 삼천 원 내외로 계산되며 국내 가격과의 차이는 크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점은 오늘 한국 금시장이 이른바 과도한 프리미엄 없이 비교적 차분하게 글로벌 흐름을 따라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금값 자체만 놓고 보면 자극적인 하루는 아니었지만 숫자보다 더 인상적으로 느껴졌던 것은 사람들의 시선이었습니다. 최근 며칠간 한국에서는 금값의 방향성보다는 돈을 어디에 두는 것이 마음 편한가에 대한 고민이 조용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준금리는 현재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고 환율은 달러당에 사백육십 원대 후반에서 움직이며 여전히 높은 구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숫자들은 단순한 지표를 넘어 일상 속에서 체감되는 불안과 연결되며 사람들의 선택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관찰된 흐름 중 하나는 일부 사람들 사이에서 예금 외의 자산에 대한 관심이 다시 언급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 중에서도 금은 여전히 가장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대상 중 하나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금이 반드시 수익을 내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실물 자산이라는 인식과 오랜 시간 동안 가치 저장 수단으로 언급되어 왔다는 이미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예금을 선호하는 사람도 많고 금에 대해 거리를 두는 시선도 분명 존재합니다. 다만 오늘 시장에서는 금값의 등락보다도 이런 선택을 둘러싼 분위기가 더 자주 언급되었다는 점이 특징적이었습니다. 가격이 급하게 움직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금이 다시 이야기되는 이유는 숫자 그 자체보다는 현재의 환경과 심리에서 찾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물가는 여전히 부담스럽게 느껴지고 환율과 금리 같은 변수들은 쉽게 단정하기 어려운 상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조건 속에서 사람들은 수익보다도 안정감이라는 단어를 더 자주 떠올리게 되고 그 과정에서 금이라는 선택지가 다시 대화의 중심에 놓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무엇을 해야 한다는 결론이 아니라 오늘 하루 동안 한국 금시장에서 관찰된 흐름과 관심의 방향입니다. 각자의 상황과 목적에 따라 판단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으며 하나의 선택이 모든 사람에게 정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오늘은 금값이 크게 움직인 하루는 아니었지만 숫자 뒤에서 사람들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느낄 수 있었던 하루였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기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금가격의 숫자보다도 사람들의 행동과 대화에서 드러난 변화가 더 인상적으로 느껴집니다. 오늘 한국 금시장은 그램당 이십삼만 이천 원대에서 비교적 차분하게 움직였고 한돈 기준으로도 약 팔십칠만 원 안팎에서 큰 흔들림은 없었습니다. 이처럼 가격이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는 날에는 보통 시장의 관심이 줄어들기 마련이지만 오늘은 오히려 다른 방향의 이야기가 조용히 이어졌습니다. 바로 예금과 금을 함께 놓고 생각해보는 시선입니다. 최근 기준금리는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시중은행의 정기예금 금리도 체감상 크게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자주 들립니다. 여기에 환율은 달러당 일 사백육십 원대 후반에서 머물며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 해외 물가와 수입 물가에 대한 부담 역시 쉽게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숫자들이 쌓이면서 사람들 사이에서는 단기적인 수익보다도 자산을 어디에 두는 것이 마음이 편한가에 대한 고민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금시장과 관련해 들려온 이야기들을 종합해보면 금을 적극적으로 사고팔기보다는 금이라는 자산을 한 번 더 떠올려보는 흐름이 나타났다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실물자산이라는 점이 다시 언급되면서 예금과는 성격이 다른 자산으로서 금을 바라보는 시선이 일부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금이 당장 높은 수익을 준다는 기대라기보다는 오랜 시간 동안 가치가 유지되어 왔다는 인식과 연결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금은방이나 관련 시장에서 오간 대화를 보면 가격이 급하게 오르지 않는 상황에서도 문의 자체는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이는 지금 당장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정보를 확인하고 상황을 지켜보려는 움직임으로 해석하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국제 금시세 역시 온스당이 삼백 달러대 중반에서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며 국내 가격에 큰 자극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금값 자체가 시장의 주인공이 되기보다는 금을 바라보는 태도가 더 많은 이야기거리를 만들어냅니다. 예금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안정성과 유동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금을 떠올리는 사람들은 실물 자산이 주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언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두 선택은 우열을 가릴 문제라기보다는 각자의 상황과 목적에 따라 자연스럽게 갈라지는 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관찰된 중요한 점은 이런 선택의 차이가 극단적으로 충돌하기보다는 조용히 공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누군가는 여전히 예금을 유지하고 있고 누군가는 금을 포함한 다른 자산을 함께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시장이 과열되지 않았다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만약 금값이 하루에 몇 퍼센트씩 급등하거나 급락했다면 분위기는 전혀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처럼 가격이 비교적 안정적인 날에는 오히려 사람들의 생각과 심리가 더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금을 바라보는 시선이 다시 언급되고 있다는 사실은 단순히 금시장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의 경제 환경과 생활 속 체감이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의 흐름을 정리하면 금 가격은 큰 변동 없이 하루를 마쳤지만 예금과 금을 함께 놓고 고민하는 시선은 계속해서 이어졌던 하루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한국 금시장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단순히 금이라는 자산 자체보다도 그 뒤에 놓인 심리가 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오늘 기준 금 가격은 그램당 약 이십삼만 이천 원대에서 하루를 마무리했고 한돈 기준으로도 약 팔십칠만 원 수준에서 큰 변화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이처럼 숫자만 놓고 보면 특별할 것 없는 하루였지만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는 여러 생각이 동시에 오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한국 사회 전반에서는 물가와 생활비에 대한 부담, 환율 변동에 대한 체감, 그리고 앞으로의 경제 환경에 대한 불확실성이 겹치면서 자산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에서 유지되고 있고 은행 예금금리가 과거와 같은 만족감을 주지 못한다는 이야기가 반복되면서 예금이라는 선택이 여전히 안전하다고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아쉬움을 느끼는 심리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금은 다시 한번 대화의 주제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금이 반드시 더 오를 것이라는 기대 때문이라기보다는 오랜 시간 동안 실물 자산으로 인식되어 왔고 눈에 보이는 형태로 존재한다는 점에서 오는 심리적인 안정감이 작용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관찰된 대화를 보면 금을 적극적으로 매수하거나 매도하겠다는 표현보다는 금을 하나의 선택지로 다시 생각해본다는 식의 이야기가 더 많았습니다. 이는 시장이 과열되지 않았다는 신호이자 동시에 사람들의 불안감이 특정 방향으로 폭발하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제 금시세 역시 온스당 약 이 삼백 달러 중반에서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 국내 금시장에 급격한 자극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보다도 사람들이 어떤 기준으로 자산을 바라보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예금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유동성과 관리의 편리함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금을 떠올리는 사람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안정감과 상징성을 이야기합니다. 이 두 시선은 서로 충돌하기보다는 각자의 위치에서 조용히 공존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느껴진 분위기는 누군가는 이미 결정을 내렸고 누군가는 아직 고민 중이며 또 다른 누군가는 아무 변화 없이 기존 선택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생각이 동시에 존재한다는 사실은 시장이 아직 한쪽으로 쏠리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불안감이 지나치게 커졌다면 금 가격은 이미 더 크게 움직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숫자는 비교적 차분했고, 이는 심리가 아직 균형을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금이라는 자산이 다시 언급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한 것이지 그 언급이 곧 행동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의 흐름을 정리하면 한국 금시장은 가격면에서는 안정적인 하루를 보냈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는 예금과 금을 함께 놓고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 더 분명해졌던 하루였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심리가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지를 섣불리 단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저 하나의 기록으로 남겨두고 내일 시장이 어떤 이야기를 이어갈지 차분히 지켜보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오늘 한국 금시장을 둘러싼 분위기를 조금 더 넓은 시야에서 보면 금 가격 자체보다도 환율과 금리, 그리고 생활 속에서 체감되는 물가가 함께 작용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육십 원대 후반에서 움직이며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이는 수입 물가와 해외 소비 비용에 대한 부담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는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에서 유지되고 있지만 이 숫자가 생활 속에서 충분한 안정감을 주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느끼는 바가 다릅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금 가격은 그램당 이십삼만 이천 원대에서 비교적 차분하게 하루를 마무리했고, 한돈 기준으로도 약 팔십칠만 원 안팎에서 큰 변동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이처럼 금값이 급격하게 움직이지 않는 상황은 시장이 외부 변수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관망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국제 금시세 역시 온스당이 삼백 달러 중반에서 큰 방향성 없이 움직이며 국내 시장에 강한 압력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숫자가 조용하다고 해서 시장의 배경까지 조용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환율이 높은 구간에 머물러 있다는 사실은 원화 가치에 대한 체감 부담을 키우고 있고, 이는 자연스럽게 자산을 어떻게 나누어 둘 것인가에 대한 고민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가는 여전히 일상 속에서 부담스럽게 느껴지고 식료품과 생활비 전반에 걸쳐 체감 비용이 쉽게 낮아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런 조건들이 겹치면서 사람들은 단기적인 수익률보다는 자산의 성격과 안정감을 더 자주 떠올리게 됩니다. 오늘 시장에서 관찰된 흐름을 보면 금이 다시 언급되는 이유 역시 이런 맥락에서 이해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금이 모든 문제의 해답이 되기 때문이 아니라 다른 선택지들과 함께 비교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금은 여전히 유동성과 관리의 편리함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금은 실물 자산이라는 인식에서 오는 상징적인 안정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자산은 경쟁 관계라기보다는 서로 다른 역할을 가진 선택지로 함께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시장에서 느껴진 분위기는 어느 한쪽으로 급하게 쏠리기보다는 각자의 상황에 맞게 생각해보려는 태도가 우세했다는 점입니다. 금을 이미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가격에 급변이 없다는 점에서 비교적 차분한 하루를 보냈고, 예금을 중심으로 자산을 관리해온 사람 역시 당장 선택을 바꿀 필요성을 느끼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 둘 사이에서 자산을 어떻게 나누어 두는 것이 좋을지에 대한 질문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질문은 특정한 답을 요구하기보다는 현재의 환경을 반영한 자연스러운 고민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적절해 보입니다. 오늘의 숫자와 지표들은 시장이 아직 균형 상태에 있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과도한 낙관이나 과도한 비관이 모두 경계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금 가격이 조용한 하루를 보냈다는 사실은 오히려 시장 참여자들의 생각이 숫자 바깥에서 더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의 흐름을 종합해보면 한국 금시장은 가격 면에서는 안정적이었지만 환율과 물가, 금리라는 배경 속에서 자산 선택에 대한 고민이 조금 더 선명해졌던 하루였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의 흐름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한국 금시장에서 관찰된 핵심적인 장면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금가격은 그램당 약 이십삼만 이천 원에서 이십삼만 삼천 원 사이에서 비교적 차분하게 움직였고, 한돈 기준으로는 약 팔십칠만 원 수준에서 하루를 마쳤습니다. 국제 금시세 역시 온스당 이삼백 달러 중반대에서 큰 방향성 없이 움직이며 국내 가격에 급격한 자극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환율은 달러당 일 사백육십 원대 후반을 유지했고, 기준금리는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에서 변함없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숫자들만 놓고 보면 오늘 시장은 특별히 자극적인 하루는 아니었지만 그 이면에서는 자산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반복해서 등장한 키워드는 수익이 아니라 안정감이었습니다. 금을 적극적으로 사고 팔겠다는 이야기보다는 예금과 금을 함께 놓고 비교해보려는 시선이 조용히 이어졌고, 이는 현재의 경제 환경과 생활 속 체감이 반영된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보입니다. 물가는 여전히 부담스럽게 느껴지고 환율과 금리 같은 변수들은 쉽게 방향을 단정하기 어려운 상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단기적인 숫자 변화보다도 자산의 성격과 역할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예금은 여전히 유동성과 관리의 편리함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금은 실물자산이라는 인식과 오랜 시간 동안 가치 저장 수단으로 언급되어 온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이 두 선택지가 어느 한쪽으로 극단적으로 쏠리기보다는 각자의 상황에 맞게 함께 고려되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이는 시장이 아직 균형을 유지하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만약 불안이나 기대가 한쪽으로 과도하게 쏠렸다면 금가격이나 환율은 이미 더 큰 움직임을 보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숫자들은 비교적 차분했고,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서두르기보다는 상황을 지켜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금을 선택해야 한다거나 예금을 피해야 한다는 결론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 동안 한국 금시장에서 관찰된 흐름과 분위기를 기록하고 그 배경에 있는 생각을 정리하는 데 있습니다.
각자의 상황과 목적 그리고 감정에 따라 선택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으며 하나의 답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될 수는 없습니다. 오늘은 금 가격이 크게 움직이지 않은 하루였지만 자산을 바라보는 시선은 숫자보다 조금 더 깊은 곳에서 움직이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이런 흐름이 내일도 이어질지 아니면 다른 이야기가 등장할지는 다시 차분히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기록은 여기까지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 각자의 자리에서 오늘의 숫자와 분위기를 한 번쯤 정리해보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